김선비님의 Tears 맛이 궁금하다고 표현해달라고 하시는데 어떤 맛이던가요? 어, 음, 웰치스 맛이에요. <laughs> 웰치스거든요. 나는 웰치스는 딸기 맛을 좋아하는데 포도 맛을 갖다 줘가지고 정말 맛이 없어. 어.
야야야.
형, 저 지윤 씨도 커피를 안 먹는다는 소리가 있어.
어, 어떻게 아셨죠?
우리 알고 있어.
친구가 말을.
오, 오.
음. 어, 커피 진짜 잘하신다.
그래?
그치? 진짜 기가 막히지?
그래.
어, 최고야.
우리 가족들은 사실 그걸 잘 모르니까 아빠가 막, 아, 이거 지금 예술이야, 막 마셔봐라고 해도 리액션을 잘 못 하거든요, 저희 가족들은.
아이스크림 같지 않냐?
솔직히 이상한 맛은 전혀 없는데?
아, 입 열지 마세요.
근데 음식 맛이 난다. <laughs> 과일에서 음식 맛이 나니까 좀 이상한 것 같아.
어, 좀 약간 담백한 맛이 나네.
어.
아, 이거 진짜.
근데 진짜 전혀 이상한 맛은 아니에요. 빵에서 전 진지한 맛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빵은 항상 달콤하거나 그래야 되는데 빵에서 저렇게 마늘 바게트처럼 음식 맛이 나는 빵, 물론 피자는 예외고 빵은 진지한 맛이 나면 안 된다는 제 철학이 있어서 저는 마늘빵은 별로 안 좋아해요. 피자빵, 소세지빵 이런 거 안 좋아해요. 진지한 맛이 나잖아요. 난 장난, 장난스러운 빵이 좋아. 정말 민트 초코가 좋으신가요? 도대체 민초의 매력이 뭔가요? 하고 물음표와 느낌표를 같이 써주셨어요. 이거 화, 화가 많이 나셨는데 민트 초코의 매력을 바로 느끼지 못한다니 안 됐다. <laughs> 아, 민트 초코를 좋아하세요?
어. 아니요.
세요?
아니요.
<laughs> 아, 민트 초코를 안 좋아하세요?
왜?
민트 초코를 안 좋아하세요?
<laughs> 아, 민트초코는 제 돈 주고 사 먹어본 적은 없어요.
오, 저희가 사드리는 거니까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 이걸로 이제 입가심을 한번.
아, 진짜요?
아, 민트 초코를 안 좋아하시는구나. 어, 어, 그, 근데 나는 근데 진짜로 네.
민트초코 좋아하세요? 왜요? 왜요? <laughs> 오이 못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네네.
약간 그런 류 아닐까요? 저는 오이는 먹긴 하는데 민초는 싫어하거든요.
네, 네. 또 뭘 싫어하세요?
민트초코요. 민트초코요.
아, 그냥 거의 유일하게 안 좋아하는
<laughs> 네. 그쵸. 약간 치약 같은 느낌.
그런, 그런 느낌이 있긴 하죠.
<clears throat> 음.
저는 원픽은 무조건 민트 초코거든요.
아몬드 봉봉이죠. 미-
아몬드 봉봉은 너무 텁텁하잖아요. <laughs>
텁텁하다고요? 평소 이를 잘 안 닦으시는 거 아니에요? 치약 같은 맛을 뭔가 이렇게 개운하게 입안을 헹구는.
그건 반대죠, 반대. 치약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민초를 싫어하는 거죠.
아니, 아니, 그런 건 또 아니에요. 왜냐면
언니 후르츠 치킨 먹어봤어요? 하셨는데 제가 광고하는 브랜드 그 얘기하면 안 되죠. 안 되죠. 광고하는 브랜드 치킨에 후르츠 치킨이 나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저는 맛있던데? <laughs> 그 막 여러 가지 맛이 있어요. 딸기 맛, 멜론 맛 이런 그러니까 치킨 맛이 그렇게 있는 겁니다. 근데 물론 실험적이긴 하지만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 어떤지. 저는 좀 맛있었, 맛있게 먹었어요.